수면. 자, 차단소 확장이 연기, 암시장 규모 증가돼. 정부의 느슨한 이민 정책 탓으로 보여. <clears throat> 북한말. 북한말. 위대하신 수령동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검문관 엄격한 자격 요건이 제정되었습니다. 조선인들은 반드시 신분증을 보여야 합니다. 외국인들은 안전하고 유효한 입국 허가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입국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제 했던 그 입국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거죠. 동무의 규정집의 문서의 기능을 자세히 상세 설명, 새로운 장을? 뭐지? 문서의 기능. 철저하게 모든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기본 규정. 이건가? 아, 이거 같은데? 녹취록을 참고하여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오케이. 된 것 같아. 또 규정집은 계속 해야 되고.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조선을 지나가려고. 체력이, 뭐지? 통과. 2일, 이틀 맞고, 맞죠? 입국 만기. 23일 맞고, 소지 여권 번호 맞고, 여? 여자? 아, 여자 맞는 것 같아. <laughs> 여자 맞는, 대한민국, 입국 허가 맞는 것 같은데? 입국 허가서, 맞죠? 부산? 뭐 틀린 거 없겠지? 아, 이제 좀, 복잡해진다. 아씨, 입국 허가서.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를 소지해야 함. 중국. 다 통과, 체류기간 2주 14일 맞죠? 입국 만기 맞고, 만료 83년이니까 맞고, 남자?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려권번호! 려권번호가 다르구만. 잠깐만. 려권번호가 다르구만. 취소. 이런, 거부. 거부! 꺼져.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누굴 만나러 왔지? 리쿠표 안 돼, 리쿠표. 아, 리쿠표 안 된다고. 야, 거부, 거부. 안 돼, 안 돼. 표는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 허가서를 발급받으시라고.
표값으로 얼마를 날렸는데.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볼 사람이 있다고 방문, 체류기간은 3달. 남, 하이퐁, 하이퐁? 베트남, 베트남, 지역지도. 베트남, 베트남! 하이퐁, 있구나. 만료, 11월, 아이, 만료, 씨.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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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 야, 만료. 거부야, 거부. 안 돼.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들을 만나러 왔어. 6년, 6개월 방문, 소지 여권번호 맞고, 입국, 헤헤이, 참, 입국 만기. 다르잖아. 서류가 만료돼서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 안 돼. 망할 자식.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조선에 귀화하려고. 이민. 자, 대한민국, 남, 부산, 84년, 12월, 무기한 맞고, 맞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춘시간. 사진도 맞고. 맞아, 맞아, 맞아. 됐어. 자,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자, 왜? 아, 성별, 씨. 아, 뭐야, 성별! 열받게 하네, 진짜. 여기에서 살라고. 성김. 이름이 다른데? 성덕김, 성김. 불일치 발견. 이름이 다시, 다르게, 야, 건네시오. 성덕김, 가명 조회 불가. 이름이, 잠깐만. 맞나? 아씨, 안 돼. 가명 조회 불가. 아, 그냥, 아, 거부해, 거부. 거부해, 거부. 불분명한 사람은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 또 왔어. <laughs> 또 왔어. 사랑의 도장을 찍어. 아이고, 이거 안 되지, 이 사람아. 여권. 불일치 발견. 딱 봐도 가짜지 않습니까? 동무, 그렇지 않네. 예전에 발급받은 것에. 안 돼. 안 된다고. 머한민국. 여권만큼은 깐깐하게 그지없구만. 다음에는 멀쩡한 여권을 가지고 오겠네.
려권 제출하시라오. 입국 비자, 조선. 신분증, 윤혁, 어허, 자, 이거 이름이 다르구만. 불일치. 이름이 다르게 표기되었습니다. 이름이 두 개라오. 손가락 무늬. 지문 받으라오. 이름 병이김, 윤혁동. 맞네? 오케이, 알았어. 평양, 175. 여. 여? 여자? 여자라고? 아, 오케이. 만료일 받고. 오케이, 알았어. 된 것 같은데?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다음. 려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승연박. 8주, 2달 맞고, 입국 만기 맞고, 만료 맞고, 상트페테르부르크 맞죠? 여자, 맞죠? 허가. 려권 번호 맞고, 오케이. 자, 아, 시간이 없다. 다음! 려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노동하러 왔지. 체류기간은 12주 맞고, 3, 4, 12. 입국 만기. 아이고, 이게 다르구만. 려권 번호가 달라. 어디서 사쿠라를 내밀고 있어. 꺼져. 다음. 시간 없단 말이야. 려권을 소지하라고. 려권이 없잖아. 어허. 빨리빨리 내놨어야지. 따이완, 따이베이. 따이완, 따이베이. 마지막이구만. 왕금문. 려권번호. 려권번호 맞고, 방문. 12월, 맞아. 남자. 남자고, 맞아. 맞는 것 같아. 이 정도면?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왜? 성별, 성별, 성별? 성별이 안, 아이, 그래, 아씨. 두 정 정도는 괜찮아. 봉급. 임대료가 올랐습니다. 경고는 두 장이면 뭐. 임대료가 올랐대. 집세 20. 감기. 어허.
어쩔 수 없다. 수면. <clears throat> 따이언 유명 육상선수가, 뭐지? 따이언 유명 육상선수가 살인죄로 수배, 정대세 인물정보, 질투에 못 이겨 에미나이를 살해했나? 이놈 새끼 오면은, 통과시키면 안 되겠죠? 노동하러 가기. 72년 11월 27일. 자, 검문관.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laughs> 아오지로 보내버리는 권한이 부여되었습니다. 불일치한 점을 취조하다 보면 아오지 행위 가능해질 것입니다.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버리는 일이 이제 가능하구만. 조선정치국. 좋았어. 이는 아까 육상선수 정대세 인물정보. 그놈 새끼 오면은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버리는 일이 가능하죠, 이제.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소베트, 모스크바. 맞죠? 소련, 러시아, 모스크바. 잠깐만. 뭐라 그랬지? 서방과 함께 살고자 왔지. 무기한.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이민, 무기한. 에헤이, 이거 번호가 다르지 않습니까? 동무, 번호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오지 탄광으로 기다림하라오. 나오라오! 다음! 동무 같은, 자네 같은 동무는 아오지로 보내버리는 게 내 일이라오. 만날 사람이 있다오. 자, 3달, 방문 3달 맞고, 가오슝, 가오슝? 가오슝이라, 따이완. 맞네. 입국 만기 맞고, 12월이니까, 만료, 가오슝. 맞네요. 철수박. 이름도 맞고. 꼭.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이놈! 너 이놈 새끼 잘 걸렸다. 일로와. 정대세. 일로와. 축구선수 정대세 입니까? 젠장, 내가 죽이지 않았어. 이건 함정이라고. 따위한 놈들의 섭소리에 속지 말라고 보내달라 말했나다. 아오지 탄광! 잠시만 기다리시라오. 이런 개같나. 나오라오! 다음!
의외로 쉽게 잡았죠? 여권 제출하시라. 통과. 체류기간은 이틀 맞네? 정덕김 맞고, 여권번호 맞고, 만료 12월 20일 맞고, 맞네요. 소베트 모스크바 맞죠? 허가 남 성별 맞고, 입국 허가서 됐어. 자, 다음. 자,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 통과. 지나가는 일. 체류기간은 시진박 이틀 맞고, 다르안. 잠깐, 몽골. 아씨, 몽골. 몽골! 몽골! 다르안 맞고, 만료 맞고, 입국 만기 아슬아슬하지만 맞고, 맞아. 맞아, 맞아. 자, 빨리. 날래, 날래, 다음! 날래, 날래 오시라! 여권! 여권을 내놔, 여권을. 허가서 말고. 여권은 어디 있습니까? 이런 갓나 새끼, 어? 입국 비자? 거부, 아. 거부. 영욱김. 다음! 이런 갓나 새끼. 어디서 개수작을 부리려고. 자, 원복로. 이름 맞고. 잠깐만. 요, 맞나? 일치, 일치. 만료. 여권번호 맞고, 만기 맞고, 만기도 맞고, 중국, 상하이, 맞아. 됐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다음! <clears throat> 여권 제출하시라. 보자, 모스크바, 소베트 받고, 병원리, 이병헌이요? 맞아. 맞네, 맞네. 아, 잠깐만. 못 들었어. 녹취록, 소베트의 독재. 잠깐만. 체류기간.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지? 목적. 목적이 안 나오는데? 아, 몰라. 허가. 일단 허가. 아, 일단 두 번 정도는 뭐 괜찮으니까. 바로 다음이라. 목적을 안 말했는데? 기한이랑.
딱히 뭐 상관없나 보네. 여권 제출하시라고. 우리 남편 못 봤나요? 입국 허가서를 내놓으시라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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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쉽지만 안 됩니다. 동무가 날 죽인 거예요. 어쩔 수 없다오. 규정이 그렇답니다. 규정이 그렇습니다. 조선 57년 7월 3일생. 사진이 다른데? 아, 맞아, 맞아. 가르마만 다른 거야. 서조선 맞고 840618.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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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용철강. 아니, 아니, 안 맞아. 용철강? 취조. 이름이 다르게 표기되었습니다. 아, 너 귀찮네, 또. 아씨. 용철각, 용철강, 양길박. 맞네? 오케이. 허가, 허가. 허가. 됐어. 다음! 려권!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베트남, 호치민, 막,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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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권에 여성이라 적혀있습니다. 왜 그러는데? 어? 이거 뭐, 안 되나? 안 되나? 거부, 거부. 아, 잠깐. 거부. 아, 얘가 마지막이네. 아, 씨. 됐어. 아! 아! 아, 다, 아, 하나 더 받을 수 있었는데. 아, 젠장. 하나 더 받을 수 있었는데. 차단소 개조 가능. 스페이스 10km 신문 상태로 들어갑니다. 봉급 10일. 오, 오케이. 차단소 개조. 스페이스 키로 신문 상태. 다들 괜찮음. 식비. 식비 줄여. 괜찮으면 식비 줄여. 취업난. 일자리 더욱 줄어들어. 새터민들의 일자리 쟁탈 심각해. 축구선수 정대세의 조선에서 체포되다. 유명선수에서 흉악한 범죄자로 노동하러 가기. 잡았죠? 정대세. 뿌듯하다. 자, 검문관. 노동성에서 이주 노동을 제어하기 위한 특별계획표를 제정했습니다. 노동을 위해 입국하고자 하는 여행자는, 여행자 깨알같는데, 노동 허가서가 필요합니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오케이, 알았어. 꺼.
내가 친히 열어줄게. 려권! 무슨 목적, 아, 좀, 아, 복잡해. 용혁김. 용혁김 맞고, 려권 번호 맞고, 베이징 맞죠? 중국 남. 아, 잠깐 못 들었어, 씨. 몇 달쯤? 3달. 잠깐만. 업무. 직업을 구하려고 맞고, 입국 만기 맞고, 기한 몇 달 맞고, 맞아, 맞아. 허가. 아, 체크해야 될 게 많어. 체크해야 될 게 너무 많았어. 다음! 려권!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노동하러 왔지. 체류기간은? 노동허가서. 동무? 뭐지? 식당 관리. 자, 보자. 기한 6월 맞고, 6달. 아, 잠깐만. 아, 뭐, 6달 맞고. 입국 만기 12월, 12월이니까 맞고, 만료, 부산. 동춘박, 부산 맞고. 맞네, 맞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음! 날 좀 도와달라고. 뭐? 뭐라고? 자, 동현신이라는 동무가 우리 자매에게 북조선에 좋은 일자리를 준다 합니다. 믿을 수 없는 요건을 꽃 파는 집에 팔아볼까? 아, 동현신? 신동현? 조선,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도와주시라고. 알았어. 보면은, 여자라고? 맞네. 149, 정황고, 정황고, 만료. 맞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다음. 왜? 신장? 아, 아, 진짜, 아, 씨. 하, 돌겠네. 14일쯤 일어나? 이틀? 아이고, 이거 다르구만. 14일, 2일, 불일치. 진술이 다릅니다만, 이틀? 아, 그래? 그럼 된 거야? 여, 하이픈, 하이퐁, 하이퐁? 아, 이 맞나? 아, 맞는 것 같은데? 베트남, 하이퐁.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아, 여자. 아, 여자? 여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일치야, 일치. 만료됐고, 만료됐고. 여권 번호도 맞고, 복식맹 맞고, 허가, 좋아. 동현신. 다음! 아, 왜? 왜 성명, 아, 젠장. 아, 두 번이야. 아, 큰일 났다. 아, 씨. 벌금인데, 다음부터 벌금인데. 이 아저씨. 서울. 동무. 입국 허가서가 필요해요. 입국 허가서. 입국 허가서. 입국 허가서가 없습니다만.
거부. 안됩니다. 입국 허가서를 발급받으시라오. 성실히 일해서 보기 좋구만. 입국 머시기를 가지고 다시 오겠네. 다음! 끈질기다, 저 아저씨. 직장을 구해서 말했네라. 호영박, 미술, 업무 2달, 아, 잠깐만, 2달? 8주 맞고, 입국 만기 맞고, 기한 맞고, 여, 가오슝, 따이완, 가오슝 맞고, 만료도 맞고, 잠깐만. 여권 번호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오지 탄광 행위명! 자네 같은 가신, 자네 같은 에미나이는 바로 아오지 탄광! 아오지 탄광 행위라고. 어이 친구. 동현신? 차만 에미나이를 소개시켜, 아, 얘네? 177. 동현신. 아, 통과하지 말랬는데. 아, 어떡하지? 동현신. 아, 씨, 어떡하지? 거부. 아, 거부해, 씨. 거부, 거부. 거부, 거부, 거부. 거부. 아, 시키는 대로 해. 다음! 아, 입국에 문제없는 신청자. 아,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아, 씨. 자, 174. 키도 봐야 돼, 진짜. 명호강. 만료. 남, 동조선. 맞아. 맞아, 맞아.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다음. 아이씨, 그냥 부탁 하나 들어준다고 이게 뭐야. 여권 제출하시라고. 일연김. 체류기간은 14일. 방문. 맞고, 상하이. 만료 맞고. 맞죠? 꼭. 자, 문제 일으키지 말라고. 다음. 여권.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타이페이 맞고, 14일 맞고, 여권번호 성욱김, 남, 맞아. 만료도 맞고, 왜? 왜죠? 어? 헐!
내가 들여보낸 반동분자인가? 이런. 아씨, 돈 못 받았네. <laughs> 스페이스, 아씨. 6일, 6일째. 아, 아픔, 굶주림. 진짜. 의료비 아들. 아, 이런. 어쩔 수 없다. 아, 어떡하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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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로동신문, 조선 차단소. 또다시 공격받다. 허술한 보안, 틈새로 자폭해. 매춘업소의 무기가 죽은 채로 발견? 안 들여보았는데? 왜 그러지? 입국 거부했는데 죽은 채로 발견됐지? 왜 그러지? 로동하러 가기. 왜 그랬을까요? 잠깐만. 주 항목. 그럼 여기까지 하자. 이야기 상태. 7일. 됐어.